우리는 자유 대한민국 아래에 살고 있습니다. 이 자유 대한민국이란 말은 우리가 자유 가운데 살 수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로든지 마음대로 갈 수 있고 또 내가 무슨 일이든지 선택할 수 있으며 또한 내가 어떤 사람이든 될 수 있고 또한 내가 무슨 말이든 자유롭게 할 수 있고 또 누구든지 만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유는 공기와 같아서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또 맛보고 살 때는 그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 있고 또 아름다운지 모르다가 그것이 제한되고 그것이 줄어들기 시작할 때 그 자유에 대한 이 갈망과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 바로 위에 있는 북한만 봐도 우리가 얼마나 답답하고 힘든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들은 살고 싶은 곳을 함부로 옮길 수 없고 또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도 없으며 더 나아가 사람을 만나는 것에 있어서도 제한과 금지가 있고 또한 말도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굉장히 조심하고 눈치 보고 또한 그 가운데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됩니다. 자유의 삶, 자유의 공기를 마셔본 사람은 이렇게 억압과 속박 속에 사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든지를 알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유는 선한 법 아래 있을 때 진정 안전하고 가치 있으며 아름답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자유라고 말해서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남을 해치고 공격하고 피해를 주는 것이라면 그 자유는 제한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더 나아가 공공의 질서를 파괴하고 공공의 그러한 모든 이 아름다운 가치들을 훼손하게 될 때 그 자유는 제한적으로 금지되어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총기 소유의 자유가 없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왜 그런 자유가 없냐라고 항변하고 소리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총기 소유의 자유를 주면 더 큰 문제와 더 큰 범죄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나라는 더 큰 칼, 긴 도검도 들고 다니면 안 되게 됩니다. 이러한 이 제한과 자유가 없다고 해서 독재 국가나 탄압이 심한 국가라고 우리나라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도검이나 총기를 소지하지 못하는 것에 있어서 우리는 오히려 안전함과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나라의 법 중에서 음주하고 나서 술을 마시고 나서 운전하면 안 된다는 이 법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술을 마시고 나면 사람들이 분별력도 떨어지고 또 반응력도 떨어져서 지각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운전할 때 큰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하게 이러한 것들을 제한하고 이걸 법으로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술 마시는 것도 자유고 운전하는 건 자유인데 왜 무슨 문제냐고 말할 수 있지만 이것을 이렇게 할 때 큰 문제와 큰 이 위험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나라에서는 제한적으로 그것을 이 한계를 재어서 금지시키는 것입니다.
올바른 법과 올바른 기준으로 자유를 제한할 때 자유가 방탕함과 문란함과 그리고 갈등과 어려움을 유래 것으로 나아가지 않고 우리를 안전하고 그리고 또한 가치 있는 삶으로 살게끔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의 자유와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가 올바른 기준과 법 아래 있는지를 우리가 늘 살펴보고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 보면 여로보암을 왕으로 부르셔서 그에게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앞절에서 솔로몬과 그의 아들들에 대한 이야기를 여로보암에게 하십니다. 제가 이 구절을 주도 면밀하게 읽어봤는데 하나님이 솔로몬과 솔로몬의 그의 아들들에게 하셔야 될 말씀을 여로보암에게 직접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솔로몬의 대적인 여로보암이 왜 솔로몬과 그의 아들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까라는 의문과 또한 그러한 고민들이 제게 떠올랐는데 그 이유가 오늘 바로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왜 하나님은 솔로몬에 관한 이야기를 여로보암에게 하셨고 또 왜 여로보암이 이러한 얘기를 들어 마땅한지를 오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부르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 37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7절 시작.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주도권이 누가 있는지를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취하였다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왕으로 선택하여서 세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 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그러한 인도하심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여로보암에게 자유를 주십니다. 37절을 보면 내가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라라고 말합니다. 즉 북이스라엘을 통치하는 방법과 수단에 대해서 하나님은 여로보암에게 일임하셨습니다. 즉 자유를 주셨죠. 세금을 어떻게 거두고 군대를 어떻게 조직하며 신하들과 나라의 체계를 어떻게 세울지 전혀 간섭하지 않겠다. 너가 알아서 이 북이스라엘 나라를 세우고 다스리고 꾸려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며 전적인 자율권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38절에 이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이 하나님께서 자유를 주시면서 그 자유에 대한 한계를 38절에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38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아멘.
여기 보면 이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이스라엘 나라에 대한 자율권을 주시면서 한계를 명확하게 하셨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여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라는데 이것이 굉장히 애매하고 또 모호할 수 있죠. 좀 추상적이거나 좀 바운더리 너무 클 수 있는데 그 예가 그 다음에 나오죠. 내 종 다윗이 행함과 같이 하라. 다윗이 나를 섬기고 나를 따르고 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이스라엘의 왕국을 세웠던 것처럼 너도 그리하면 될 것이라고 신뢰를 보여주며 너가 그렇게 알게 될 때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이스라엘 나라를 견고하게 너희 왕위를 견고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과 여로보암의 관계를 가만히 살펴보면 사울과 다윗과의 관계가 비슷합니다. 사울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다윗을 부르셔서 그를 왕으로 세우시고 기름 부어 주셨죠. 그리고는 이 다윗은 충성스러웠던 신하였던 이 다윗이 이 사울의 그러한 이 핍박과 그리고 사울의 그러한 이 공격에 피신하여서 다른 곳으로 도망간 다음에 사울이 죽고 나서 다시 이스라엘 왕으로 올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갈라진 상황에서 다윗은 늘 신실하게 하나님을 따랐고 순종했고 하나님의 명령으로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여로보암도 솔로몬과 함께 이렇게 그 관계를 살펴보면 솔로몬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 왕의 지파로 북이스라엘 10지파의 왕으로 세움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이 죽을 때까지 다윗이 도망다녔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 보면 40절 이렇게 말하죠. 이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으니라. 여로보암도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서 피신해 있다가 솔로몬이 죽고 나서 이 북이스라엘 올라와서 왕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다윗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겼고 순종하였습니다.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을 대적하지 않고 죽일 수 있는 상황 가운데서 배려하였으며 그 이후에도 변함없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섬겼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다윗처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때 그의 나라를 다윗처럼 견고하고 풍성하게 하실 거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로보암에게 말씀하신 첫 번째 제한이요 한계입니다. 너가 이스라엘 나라를 마음껏 다스리고 관리하고 또 살아가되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결코 놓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 가운데서 우리 일터 가운데서 우리가 마음껏 살아가기를 바라십니다.
우리의 가정을 어떤 집을 살고 어떤 차를 몰고 어떤 일터에서 일을 하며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우리가 그것이 죄가 아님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열어주십니다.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서, 가정 가운데, 일터 가운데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섬기고 헌신하고 순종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하였던 것처럼 그렇게 우리의 자유의 한계를 분명하게 알고 깨달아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내가 무엇을 붙들고 살아야 될지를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마음껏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자유 가운데 우리가 가져야 될 이 한계와 그리고 제한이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마음껏 여행도 다니고 또 마음껏 음식도 먹으러 갈 수 있고 또 마음껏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탁하시기를 거룩한 주일을 지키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부탁하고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규례와 율법을 따라 우리가 순종하여 따라가게 될 때 하나님이 세우신 그 제한 아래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건강한 삶을 영위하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하나님의 제한과 한계가 얼마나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이 아브라함 헤셀이라는 유대인 이 신학자가 있습니다. 그가 사바스라고 안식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유대인들이 수천 년 동안 안식일을 지켰더라. 그런데 그 아브라함 헤셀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역사와 그리고 민족과 나라가 흥망성쇠 가운데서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끊임없이 안식일을 지키며 안식일을 붙들고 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수많은 역사의 흐름 가운데 수많은 나라도 사라지고 그리고 수많은 민족도 사라지고 수많은 공동체도 사라졌지만 안식일을 지킨 유대인들은 지금까지도 남아있다고 말합니다. 돌이켜보니까 유대인이 안식일을 지킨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유대인들을 지켰다라고 그런 결론 짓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그러한 법을 지키고 그 법을 따라간다고 생각하고 그 법을 우리가 붙들고 있지만 결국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그 법이 우리를 지키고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안전하게 풍성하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법을 우리가 지킨다라고 생각하지만 그 법 때문에 우리가 지켜지고 우리가 보호받고 우리가 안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명령과 규례와 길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 구원의 복음을 주시면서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가 지켜야 될 몇 가지 일들에 대해서 제한하고 한계를 주신 것입니다. 그 제한과 한계는 우리를 귀찮게 하거나 번거롭게 하거나 불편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우리의 삶을 지키고 우리가 하나님부터 멀어지지 않도록 하는 하나님의 그러한 이 보호의 방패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제한과 하나님의 법을 우리가 올바르게 순종하고 따르고 사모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는 39절의 두 번째 제한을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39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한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솔로몬과 그의 자녀들의 이야기를 특별하게 한 것은 여로보암을 통해서 새로운 왕조를 세우기 위함이 아니라 다윗의 자손들이 정신 차릴 때까지 한시적으로 세운 왕이라는 사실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깨닫기 위해서 하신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39절에 내가 너를 통해서 다윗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지만 영원히 하지는 않을 것이다. 언젠간 다윗의 후손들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다시금 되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여로보암의 권력의 한계를 분명하게 제한하였던 것입니다. 즉 다윗이 아직 다윗의 후손인 솔로몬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여서 내가 너를 통해서 이 열 지파를 다스리게 할 것이지만 언젠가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하나가 되어서 한 왕이 다스리고 그리고 한 왕이 이끌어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 북이스라엘 나라의 왕의 자리는 하나님께서 잠시 잠깐 맡겨놓은 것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마음껏 이스라엘을 다스리되 하나님이 이 다윗의 자손들이 정신 차렸다고 말씀하실 때 어떻게 한다고요? 그 왕의 자리를 하나님께 겸손하게 내려놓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큰 문제와 갈등이 생기게 되며 여로보암과 그의 자녀들에게도 큰 문제와 어려움이 닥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 북이스라엘 왕의 자리조차도 하나님은 뭐라고 말하냐면 청지기야. 내가 너에게 준 것이다. 청지기니까 너가 잘 관리하고 내가 필요로 할 때 어떻게 하라고요? 기꺼이 하나님에서 내어 놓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자유와 그 한계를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은 왕의 자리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거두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며 우리의 삶이 청지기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로보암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했을까요? 순종하지 않았을까요? 열왕기상 뒤에를 보면 여로보암은 나중에 되면 욕심이 생겨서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의 이 북이스라엘을 자기의 왕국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결국 그의 후손들이 반란에 다 몰살당하게 되고 결국 그 가문들은 끊어지게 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 그러한 여로보암의 잘못된 행태와 모습 때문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결국 갈라져서 앗수르에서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당하는 그런 비참한 그리고 안타까운 최후를 맞이하게 되며 북이스라엘은 이 나라가 멸망할 때까지 한 번도 선한 왕이 나타나지 않는 그런 악한 그런 왕국이 되어서 결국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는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청지기로 살지 못할 때, 이것 하나님께서 고백하지 못하고 사유하고 내 것이라고 움켜잡을 때 그것이 어떻게 되냐면 부패하고 썩고 타락해서 결국 버림받게 되고 멸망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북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너무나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내가 내 것이라고 붙잡는 순간 그것은 썩고 타락하게 됩니다. 이거 하나님 것이라고 내어놓고 고백하고 헌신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만지시고 온전케 하시고 변화시켜 주셔서 건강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은 나의 건강과 나의 육신과 나의 시간과 나의 가정과 나의 일터와 나의 지위와 재능까지도 다 하나님 것이라 고백하며 하나님이 원하실 때 이거 하나님 위해서 드리고 헌신하고 결단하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의 시간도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나의 시간 24시간을 다 하나님 위해서 내가 내어놓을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귀한 그런 믿음의 모습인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24시간을 다 나를 위해서 다 희생해라고 말씀하지는 않으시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을 때 내가 너한테 찾을 것이 있다라고 말씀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다 하나님 것입니다. 고백해야 되는 겁니다. 가정도 그렇죠. 하나님 가정 내 것입니다 하고 내가 움켜잡고 우리 가정의 배우자, 우리 자녀들과 우리 가정 식구들의 그러한 사랑과 관심과 그리고 이해를 내가 독점하려고 할 때 결국 그 가정은 파탄나게 되고 관계가 엉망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가정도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신다 이 가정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내가 순종하고 따르고 헌신하겠습니다 고백할 때 가정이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재능과 일터도 또한 하나님 것이라 고백할 때 우리는 그 일터에서 불의한 일, 악한 일, 거짓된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하라는 말씀에 순종하며 그 나머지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그러한 한계가 바로 이것입니다. 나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 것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하나님께서 찾으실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때 기꺼이 내어드린 것. 우리는 그것을 헌신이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엄밀하게 말하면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그러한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뭐라 말하냐면 경제용어로 상환한다, 빚을 상환한다라고 말하죠. 하나님께 하나님 것을 갚아드린 겁니다. 우리가 충분히 하나님께 큰 빚을 졌는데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것을 갚아드리고 돌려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합당한 것을 내어드리는 것이 바로 청지기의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 말고 지난주 설교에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는 이 헬라어 원문은 내가 빚진 자를 탕감하여 주셨던 것처럼 나의 빚을 탕감하여 주옵소서라는 말과 똑같다라고. 즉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큰 빚을 지었고 그것이 하나님께 마땅히 갚아야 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처럼 하나님께 갚아야 될 걸 누구한테 갚아야 된다고요? 여로보암은 다윗의 자손들에게 갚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으며 언젠가는 내어줘야 할 때 너가 마땅히 내어줘야 한다라고. 그럴 때 이스라엘 나라가 건강해지고 행복해지고 하나님의 잘 섬기는 나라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내게 주신 것들, 내게 은혜로 베푸신 것들을 나의 가족과 나의 이웃과 나의 그러한 직장의 동료들에게 하나님 것임을 고백하며 나누고 베풀고 섬기고 헌신하고 희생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로 돌려드리는 믿음의 고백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건강한 가정과 건강한 일터를 세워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유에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한계를 지어줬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한계와 올바른 그러한 이 하나님의 법 가운데 있을 때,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될 때, 그때서야 우리가 안전함과 그리고 평안함과 풍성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키고 그리고 가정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섬기며 일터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한계 아래서 살아가는 믿음의 모습인 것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지만 모든 것이 선하지 않은 것은 그 모든 것 가운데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겸손한 마음, 청지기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이 세우신 한계와 제한들을 우리가 올바르게 분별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고 말씀에 순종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신 그 은혜와 능력들을 누리고 더 풍성케 하며 온전케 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열왕기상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자유와 그리고 우리의 한계에 대해서 다시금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을, 북이스라엘을 여로보암에게 맡겨주시면서 너가 마음껏 왕으로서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릴 수 있지만 그러나 너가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서 하지 말 것은 이 나라가 하나님 것임을 올바로 알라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래에서 자유와 평안을 누리고 그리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자유롭게 우리가 살아가게 하시고 복음의 자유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삶을 가든지 어느 곳에서 자리를 잡든지 그리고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에게 자유 주심에 참 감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 한계와 그리고 그 범위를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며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구원받고 우리의 죄의 용서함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 짓는 것, 불의한 것으로도 떠나야 한다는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제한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날마다 사랑하고 섬기는 그 길들을 지켜나가며 우리가 주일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고 말씀을 지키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을 우리가 잃어버리고 놓치지 않도록 주님 도우시고 우리 가운데 은혜와 감동을 부어 주옵소서. 우리가 그 제한과 한계 가운데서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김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복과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여서 더 큰 은혜, 더 큰 자유를 누리는 믿음의 삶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에게 당부하시기를 이 모든 것 하나님 것이라고 말씀하며 내가 언젠가 이것을 찾아오겠다. 그래서 이것을 찾아서 다윗의 후손에게 나누어 줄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의 시간과 나의 건강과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지혜와 능력조차도 하나님 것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품고 있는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 것이고 또 내가 자리 잡고 있는 이 일터도 하나님 것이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이 일들을 감당하고 그리고 행할 수 있음을 우리가 올바르게 기억하며 인정하여서 우리가 청지기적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나의 시간과 나의 재정과 나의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기꺼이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믿음의 열매 그리고 하나님의 그런 은혜의 열매를 우리 삶 가운데 맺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삶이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것입니다.
내가 섬기고 있는 모든 나의 재능과 일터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하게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실 때 우리가 기쁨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때 나의 시간과 나의 재정을 기꺼이 기쁨으로 내어드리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며 이런 길로, 이런 삶의 길들로 나아갔으면 좋겠다고 감동 주실 때 이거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기꺼이 내놓겠습니다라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고 올려드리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러한 부르심 가운데 순종하여서 청지기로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가 움켜잡으며 내 것이라고 부르짖으며 욕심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가정이 천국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일터가 하나님의 법이 다스리는 곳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삶의 고백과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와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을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